이틀, 이틀째인데.
<laughs> 어디까지 이틀이요?
자꾸 이틀이야. 되게 슬프네요.
앞으로 어, 이십오 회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선생님도 일단은 미안한데 작년 여름에 그러니까 반포에서 원래 했어요, 이 수업을. 근데 동탄에서는 원래 지난 겨울에 안 했어. 이 수업을 한, 이 수업을 안 만들었을 때. 그러니까 퍼플은 있었는데 센을 푸는 이런 수업은 아니었어. 그냥, 그냥 고난도 문제집 푸는 수업이었지. 어. <clears throat> 이 수업을 언제 시작했냐면 지난 여름에 중삼 애들 때문에 시작했거든. 지금 이제 고일 올라가는 애들. 수상을 너무 못해가지고. 근데 만들어 놓고 애들이 별로 안 모일 줄 알았는데 오씨, 연락 많이 몰리는 거야. 그래갖고
귀, 귀, 귀신이.
그냥 폐강하려고 그랬어 나는. 그냥 안 모이면 몇 명 애들 그냥 공부시키면서 폐강하려고 그랬는데 모임, 너무 많이 모이더라고. 이번에도 이번에도 사실 열댓 명 정도 생각했는데 애들이 많이 모여가지고 맨날 만들고 후회하는 특강 중에 하나야 나는. 너네만 힘들 것 같냐? 선생님도 어제 몇 시에 갔어? 어제 나 한 시에 갔나? 너네랑 똑같아. 선생님도 집에 가서 유튜브 보면서 시계, 시계 보면서 유튜브 봐. 빨리 자야 되는데. <laughs> 빨리 자야 되는데. 자, 백구십오 번 한번 풀어볼게요. 백구십오 번 왜 연립하면 안 되는지는 이제 이유를 얘기 드렸고, 음. 백구십오 번을 딱 하고, 어, 음, 센에 있는 몇 개만 풀 거예요. 몇 개만 풀고 바로 이제 프린트로 갈 건데, 아니 조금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이게 지금 여기 프린트는 거의 다 C단계 정도 난이도예요. 어. 근데 나머지 정리가 항상 이렇게 나와. 알겠니? 그래서 오늘 확실히 좀 연습하고 가자고. 모르겠으면 다 질문하세요. 괜찮으니까. 알겠니? 어. 오늘 진도 안 나가도 돼. 나머지 정리 요거만 확실히 연습하고 가자고. 응. 자, 백구십오 번. 음. 그리고 이 문제는 어, 고등학교 수상에서 중간고사 때 무조건 어느 학교든 다 나오는 문제니까 확실히 알고 갑시다. 자, 다항식 피엑스를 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큐 원, 나머지 x 플러스 이고요.
자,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삼이다. 자, 여기 보세요. 자, 이제 얘를 어, 에이엑스 플러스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로 놓으면 큰일 나죠, 이거는. 어. 자, 문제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자, 나머지 자, 알엑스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죠? 음. 자, 그래서 선생님은 <coughs> 자, 똑같이 갈게. 자, 여기 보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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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첫 번째 식, 여기, 여기, 여기. 어. 자, 뭐게, 뭐가 곱해져 있으면 좋겠어? 건우야. 응? 뭐가 곱해지면 좋겠어? 어?
이랑
모르겠네.
<laughs> 이거 모르겠어요, 저.
아니, 얘 형태를 만들려고 그래.
예.
이 모양에, 이 모양을 만들려고 하는데 뭐가 빠져 있잖아.
예.
뭐가 빠져 있어?
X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빠져 있으니까 저기에 엑스 마이너스 이가 곱해져 있으면 좋겠잖아.
예.
이해되죠?
예.
어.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이가 없으니까 그 엑스 마이너스 이를 뭘로? 목, 목 나누기 큐원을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자고요. 알겠니? 어. 그래서 큐원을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눠. 자, 몫은 모르고 나머지도 모르니까 큐쓰리랑 그 다음에 알이라고 놓자. 알겠니? 어. 그리고 얘를 어떻게 하자고요? 얘를 어떻게 하자고? 어, 다시 큐원 자리에 넣어. 이 식을 다시 쓰는 거야. 이 식을 큐원 자리에 얘를 넣어서 다시 쓰는 거야. 알겠니? 어. 그러면 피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중괄호하고 엑스 마이너스 이 큐쓰리 더하기 R 더하기 x 플러스 이. 여기까지 괜찮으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 전개. 네? 오늘 알겠어? 어, 전개. 그냥 따라하라고. 이걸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좀 따라해 일단. 응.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 큐쓰리가 되면서, 자, 내가 원하는 형태가 나오고 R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가 돼. 그리고 얘가 뭐가 되는 거야? 나머지가 된다. 그래서 우리는 뭘 구하면 돼? 앞에 R만 구하면 되죠? 어. 자, R은 자, 뭘 대입할까? 여기 피투가 삼입니다. 됐니? 어. 그래서 두 번째, 자, 피투를 이 x에다가 이를 대입합니다. 이 대입하면 여기 빵 되고 이 넣으면 어, R 더하기 사가 되죠. 어, 따라서 R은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자, 나머지는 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가 됩니다. 마이너스 x 제곱 어, 플러스 삼 엑스 어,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되죠. 됐니? 여기까지? 음. 잘 봐, 잘 봐. 그럼 여러분들이 그동안 어떻게 설명을 들었는지 그걸 얘기해 줄게. 이게 문제집에서는 이렇게 설명돼 있어. 칠판 봐봐. 너네가 원래 들었던 설명을 해줄게. 원래 어떻게 돼 있냐면, 잘 들어. 정확하게 이 부분이 빠져 있고 여기서 발로 이렇게 온다. 원래 개념 원리를 보면 다른 문제집 모든 문제집 다 그래. 여기서 바로 이렇게 와. 그래서 너네가 지금까지 외워서 풀었어 이거를. 이해돼요? 이렇게 풀었잖아 너네. 바로. 기억나 안 나? 내가 지민이 노트도 보니까 다 이렇게 풀려있더만. 내가 왜 이러냐 물어보려고 그러다가 말았어. 어. 근데 애들이 정작 여기서 얘가 이 식이 왜 나오는지 이해하는 애가 별로 없다고 수상에서. 알겠니? 그래서 삼 차식 나누기가 어렵다 어렵다 그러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어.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돼? 이해하시는 분. 자, 이거 설명해 볼게. 봐봐. 지금 목 나누기하고 지금 저기서 저렇게 가는 거하고 똑같은 방법인데 <clears throat> 봐봐요. 근데 사실 이렇게 이 설명을 해도 애들이 잘 이해를 못해서 선생님이 다른 방법을 지금 강구한 거야. 원래 여기서 이제 이렇게 가는 이유가 뭐냐면 얘가 이 차식이지. 이 차지. 그지? 이 차지. 음. 그러면 이 알엑스가 <coughs> 이 차 이하라고 했을 때 <clears throat> 봐봐. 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자, 얘가 이 차가 될 수 있는 방법은 어, 숫자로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오십오, 오십삼을 봐봐. 오십삼을 자, 육으로 나눴을 때 팔이 되고 나머지가 얼마야? 오가 되니? 그지? 음. 그러면 오십삼을 음, 삼으로 나눴을 때는 보세요. 삼으로 나눴을 때는
십칠.
아 잠깐만 미안. 아 숫자 좀 큰 십이로 나눴을 때
사.
아, 나머지가 똑같아지는데 십이 말고 다른 걸 하자. 뭘 하지? 음, 구? 구로 해볼까?
오.
얘가 되는 형태여야 되는데. 구, 오케이. 구, 구가 안 되잖아. 구, 음, 십이, 십팔. 십팔에도 똑같나? 십사, 십팔, 십이, 이십사, 이십사?
그럼 나머지
이거 똑같잖아. 숫자밖에 안 되네. 봐, 봐봐. 이 보세요. 어. <coughs> 자, 봐봐. 여기 볼게. 그러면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요 식에서 한번 생각해 볼래? 요 식에서. 이건 지난 시간에 했던 거야. 이건 이해될 거야. 자, 요 식에서 생각해 보자. 알겠니? 어. 아닌데. 음. 나머지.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 잠깐만, 일단 나머지 구해볼게. 나머지가 마이너스 일이었지. 그래서 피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엑스 마이너스 이 큐 쓰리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육이었어. 자, 여기서 보세요. 봐봐. 여기 보세요. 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어떻게 구할까? 자, 지금부터 잘 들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자, 요 식에서 생각해봐. 어떻게 구하니?
일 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얘로 나눴을 때.
그 나머지를 x
나머지 나머지를 x 마이너스 일로 나눠.
그렇지. 그럼 걔가 누가 되는데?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가 될 거 아니야. 이해되세요? 여기까지 이해돼요?
네.
그제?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몫은 어떻게 되냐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묶어버리면 되잖아.
묶어요.
이걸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연습한 거야. 그럼 얘가 몫이란 말이야.
음. 나머지.
이해돼요? 이해돼? 여기까지? 괜찮아?
얘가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뭐야? 큐 투냐? 네, Q, 아, 큐 원이니? 얘가 큐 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해돼 여기까지? 그지? 어. 그래서 큐 원을 지금 여러분들이 원래 풀이는 여기서 그래서 바로 일로 가는 거라고. 알겠니? 왜? 이 마이너스 일을 갖다가 R로 적고 전개했을 때 바로 이 식이 나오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지금 선생님은 지금 이 큐 원을 엑스 마이너스 일과 큐 쓰리 플러스 R이라 놓고 선생님은 그냥 전개를 시킨 거고. 이해돼 무슨 말인지? 오케이? 이게 오, 이게 목 나누기의 원래 모-, 모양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쉬워야 돼요? 건우는 이해돼? 됐어? 어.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삼 차식 나누기 연습을 계속 해보겠습니다. 네, 자, 뒤로 옮겨보세요. 자, 자, 프린트 사십구 번, 오십 번, 오십일 번 세 문제. 자, 지금 어, 프린트에다 풀어.
사십구 번, 오십 번, 일.
어, 오십일 번 맨 앞에.
오십 번.
오십 번. 어. 자, 오십 번, 오십일 번 잠깐 볼게요. 자, x 백 제곱 더하기 x 십 제곱, 이거는 목 나누기 아닙니다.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자, 몫을 큐엑스. 큐엑스를 x로 나눌 때 나머지. 그러니까 뭐 구하는 거야? 큐 제로 구하라는 얘기잖아. 그지? 큐 제로 구하라는 얘기죠. 어. 나머지는 에이엑스 플러스 b. 이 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 일 차겠죠. 이거 그냥 목 나누기 안 할게. 음. 자, 일 대입하면 얼마야? 어, 십삼은 a 플러스 일가 되고, 어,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십일? 음. 그래서 에이비가 나옵니다. 어, 둘이 더하면 B가 십이가 되고 A는 일이 되죠. 어. 그래서 여기 나머지가 나와요. 어, X 플러스 십이가 되죠. 됐니? 여기까지? 어. 잘 봐, 잘 봐. 아, 이거 목 나누기 해야 되는 거네. 음. 자, 두 번째. 그럼 큐엑스를 지금 뭘로 나누래? X 큐 원 플러스 R. 나 지금 R 구하는 거야. 알겠니? R 구하는 거야. 이해되세요? R 구하러 갈 거야. 그래서 얘를 집어넣어. 어. 그러면 자, 식 지금 보니까 다 안 쓰시는 분들 식 다 쓰세요. 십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십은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중괄호하고 x 곱하기 q, x, 큐 원 플러스 r x 플러스 십이. 됐어? 어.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돼? 전개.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큐 원 플러스 r 곱하기 어, x제곱 마이너스 일 플러스 x 플러스 십이. 그리고 뭐 집어넣으면 돼? x에다가 영 넣으면 돼. 그지? 영 넣으면 끝나죠. 어. 영 넣으면 음. 좌변은 십이 되고요. 자, 우변은 여기 빵 되고 어, 마이너스 r 더하기 십이가 돼요. 그래서 r은 얼마니? 이. 지금 r 구하는 거야. 그치? r. 음. 미안합니다. 이거 목 나누기 맞네요. 음. 사실 이 문제를 애들이 나한테 질문한 적이 없어서 몰랐어. 자, 그 다음에 오십일 번. 되고 있어? 좀 더 하면 될 것 같아? 준호야?
네?
음, 되고 있어? 이해되고 있냐고?
저 이거 풀었어요.
아, 풀었어?
네.
자, 그 다음에 오십일 번 보겠습니다.
자, 에프엑스를 x제곱 더하기 일로 나눌 때 나머지가 x 마이너스 오고, 일단 식을 다 씁니다. x 마이너스 오로, x 마이너스 일로 나눌 때 나머지가 사다. 음. 음. 지금 얘는 못 나누게 했는데 가운데가 봐봐, 아까 얘기했잖아. 가운데가 생략돼 있다고. 알겠니? 어. 자, 삼, 오십일 번 볼게요. 자, 에프엑스를 x제곱 더하기 일로 나누었을 때 어, 큐 원 더하기 x 빼기 오. 자, 에프엑스를 x 마이너스 일로 나눌 때 큐 투. 자, 시작합니다. 자, 생략된 게 뭐냐면, 자, 봐. 여기는 지금 a가 뭐냐면 a가 나머지인데, 자, 큐 원을 갖다 나눈 거야. 자, 보세요. 큐 원을 x 빼기 일로 나눴고요. 나머지를 선생님이 r로 썼는데 문제에서는 지금 a라고 쓴 거야. 알겠니? 어. 그리고 얘를 다시 넣어. 우리 지금 자, 같은 문제 지금 한 시간째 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다시 넣어. 그러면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큐 쓰리인데 지금 여기 큐엑스라고 돼 있는 것 같고, 더하기 a 더하기 x 빼기 오를 전개하면 문제 나온 식이 나오는 거야. 알겠니? 어. 얘를 전개하면, 전개하면 보자. 에프엑스는 x제곱 더하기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큐 쓰리 더하기 a 곱하기 x제곱 더하기 일 더하기 x 마이너스 오, 여기까지. 자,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일의 나머지 가는 이거잖아. 어, 가는 얘고, 그죠? 그 다음에 얘가 나야. 그죠? 음, a 곱하기니까 얘가 나야. 그지? 음. 그 다음에 다는 a를 구해서 전개하면 이제 나머지가 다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a는 뭘로 구해? x에다가 일 대입해서 어, 에프 일이 지금 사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그죠? 음. x에다가 일을 대입합니다. 그럼 에프 일은 사, 일 넣자. 여기 빵 되고요. 일 넣으면 이 에이, 일 넣으면 마이너스 사, 음. a는 사. 따라서 자, 나머지는 사 곱하기 x제곱 플러스 일 더하기 x 마이너스 오. 따라서 사 엑스 제곱 플러스 x, 예, 마이너스 일, 얘가 예, 마지막 다식이 됩니다. 괜찮아? 여기까지. 음.